물론 그들은 이미 그 사실을 기록하기 시작하고 있었다. 그러나 서기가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 동안 문득 무슨 새로운 생각이라도 떠오른 듯이 검사가 돌연 말을 꺼냈다. 만약에 스메르자코프도 그 암호를 알고 있다면 당신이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절대 부인하는 경우 미리 약속된 암호를 써서 부친에게 문을 열게 한 뒤 그 범행을 저지른 자는 스메르자코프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미자는 자못 조소적인 그리고 또한 무서운 정오를 띤 눈초리로 검사를 바라보았다. 그의 말없는 응시가 너무도 오래 계속되었으므로 검사는 눈을 깜빡거렸다. 또 여우를 한 마리 잡았군요. 이윽고 미자는 말을 꺼냈다. 또 교활한 여우의 꼬리를 붙든 셈이군요. 헤헤헤. 검사님, 나는 당신 뱃속을 빤히 알고 있어요. 당신은 내가 얼른 뛰쳐 일어나서 당신의 조언에 감지덕지하여 매달리며 네, 그건 스메르자코프의 짓입니다. 그놈이 범인입니다. 라고 있는 힘을 다해 외치리라고 생각하셨겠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실토를 해보십시오. 그래야만 나도 얘기를 계속하겠습니다. 그러나 검사는 실토하지 않았다. 그는 입을 꽉 다물고 기다리고 있었다. 오산을 하게 해서 미안하군요. 난 스메르자코프가 범인이라고 외치지는 않는단 말입니다. 하고 미자는 말했다. 그럼 당신은 그를 의심하지 않는단 말인가요? 당신네들은 그를 의심합니까? 그도 용의자 중의 한 사람입니다. 미자는 꼼짝 않고 마룻바닥만 내려다보고 있었다. 농담은 그만하고 그는 우울한 의조로 말을 꺼냈다. 내 말을 좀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나는 처음부터 아까 저 커튼 뒤에서 이리로 달려 나올 때부터 이미 스메르쟈코프로구나 하는 생각이 머릿속에 번뜩였습니다. 이 테이블 앞에 앉아서 그 피를 흘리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고 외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스메르자코프다 하고 쉴 새 없이 외치고 있었습니다. 스메르자코프가 머릿속에서 한시도 떠나질 않는단 말입니다. 지금도 또한 문득 스메르자코프다 하고 생각했지요. 그렇지만 그건 순간적인 일이고 거의 그와 동시에 아니다, 스메르자코프가 아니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결코 그의 짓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경우에 당신 이외엔 아무도 의심스런 인물이 없지 않습니까? 니콜라이 파르페노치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대체 누구인지 어떤 인물인지 하늘의 손인지 혹은 악마의 손인지 나로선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스메르자코프는 절대로 아닙니다. 미자는 단호히 잘라 말했다. 그렇지만 어떻게 당신은 그처럼 확고하게 그의 짓이 아니라고 단언합니까? 내 신념에 의해서입니다. 내 인상에 의해서예요. 왜냐하면 스메르자코프는 도대체가 천한 천성을 지닌 인간인 데다가 겁장이이기 때문입니다. 겁장이도 그냥 겁장이가 아니라 온 세상의 겁이란 겁은 모조리 뭉쳐서 빚어 만든 두 발로 걸어다니는 겁덩어리입니다. 그 녀석은 암탉에게서 태어난 인간입니다. 나와 얘기를 할 때에도 내가 손을 쳐들어 올리지도 않는데 항상 자기를 죽일까 싶어 벌벌 떨곤 했었지요. 그 녀석은 내 발밑에 엎드려서 눈물을 흘리며 문자 그대로 내 구두에다 입을 맞추면서 제발 위험만은 말아달라고 애걸복걸합니다. 여러분, 제발 위험만은 말아주십시오. 라니 대체 이게 무슨 수작입니까? 그래도 나는 그 녀석에게 여러 가지 선물을 주기까지 했답니다. 그 녀석은 바보 천치이며 간질병에 걸린 병든 암닭입니다.
8살 난 어린애도 그 녀석쯤은 때려 눕힐 수가 있을 거예요. 그는 도대체가 온전한 인간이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스메르자코프는 아닙니다. 더욱이 그 녀석은 돈에는 별로 욕심이 없습니다. 내가 돈을 줘도 한 번도 받질 않았으니까요. 뿐만 아니라 도대체 그 녀석이 아버지를 죽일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게다가 그 녀석은 모르긴 해도 우리 아버지의 아들 같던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사생아인 것 같단 말입니다. 당신네들도 그 얘기를 들은 일이 있겠지요. 그런 얘긴 오래전에 우리도 들은 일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신도 그 아버지의 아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당신은 모든 사람들 앞에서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공언하고 다니지 않았느냐 말입니다. 또 유도신문이군요. 그렇지만 아주 고약하고도 천한 유도신문이에요. 나는 그런 것점엔 꿈쩍도 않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맞대놓고 그런 말을 한다는 건 아무래도 좀 어리석지 않을까요? 왜 그런가 하면 내가 당신네들에게 한 말을 갖고 다시 내게 대더니 말이에요. 나는 아버지를 죽이고 싶었을 뿐만 아니라 정말로 죽일 작정이었고 또 하마터면 내 손으로 죽여버렸을런지도 모른다고 솔직히 자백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난 아버지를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수호천사가 나를 지켜준 것이지요. 이걸 당신네들은 고려해 보려고조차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네들이 어리석다는 거예요. 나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죽이지 않았어요. 알겠습니까, 검사님? 나는 죽이지 않았단 말입니다. 그는 거의 숨이 넘어갈 지경이었다. 그가 이렇게까지 흥분한 것은 오랜 시간에 걸친 신문 도중에서 한 번도 없었던 일이었다. 그건 그렇고 여러분, 그는 내 말은 스메르쟈코프 말입니다만 당신네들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잠시 말이 없다가 그는 갑자기 이렇게 물었다. 말해줄 수 없을까요?
어떤 일이든 물어주십시오 하고 검사는 냉랭하고도 위엄 있는 어조로 대답했다. 이 사건과 관련된 일이라면 무엇이라도 좋으니 물어주십시오. 되풀이 말하는 것 같지만 우리로서는 당신의 어떠한 질문에 대해서도 만족할 만한 대답을 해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지금 물으신 스메르자코프라는 하인을 우리가 만났을 때 그는 계속적으로 10번 이상이나 반복되었다는 극심한 간질의 발작으로 의식을 잃은 채 침대에 누워있더군요. 우리와 같이 갔던 의사는 환자를 진단하고 나서 도저히 내일 아침까지 살 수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아버지를 죽인 것은 악마로군 하고 미자는 갑자기 낯가렸다. 그는 이 순간까지도 혹시 스메르자코프가 아닐까 하고 쉴 새 없이 자문하고 있은 듯 싶었다. 이 문제는 다시 후에 알아보기로 하고 니콜라이 파르베노비치는 이렇게 결정을 내렸다. 지금은 다시 당신의 진술을 계속해 주십시오. 미자는 잠시 휴식을 청했다. 그의 요구는 순순히 받아들여졌다. 잠깐 숨을 돌리고 나서 미자는 다시 진술을 계속하였다. 그러나 그는 몹시 괴로운 모양이었다. 그는 기진맥진한 데다 굴욕을 느끼고 있었으며 동시에 격심한 혼란에 사로잡혔던 것이다. 뿐만 아니라 검사도 이번엔 고의적으로 사소한 일들을 가지고 미자의 마음을 줄곧 자극하기 시작했다. 미자가 울타리 위에 올라앉아 자기의 왼쪽 다리를 붙들고 늘어지는 그리고리의 머리를 공이로 내리치고는 곧 쓰러진 늙은이에게로 뛰어내려갔었다는 대목을 이야기하자 검사는 갑자기 미자의 말을 제지하고 울타리 위에 올라앉았을 때의 광경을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달라고 말했다. 미자는 어이가 없었다. 난 그저 말을 탔을 때처럼 그렇게 올라앉아 있었지요. 한쪽 다리는 담 이쪽에, 다른 한쪽 다리는 담 저쪽에. 그럼 공이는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주머니 속이 아니었나요? 당신은 그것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어떻습니까? 아주 세차게 내리쳤나요?
아마도 세차게 때렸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건 왜 묻습니까? 당신이 그때 울타리 위에 올라앉았던 것과 같은 자세로 이 의자에 앉아서 어느 쪽으로 어떻게 손을 들어 내리쳤는지 한번 보여줄 수 없겠습니까? 당신네들은 나를 놀리는 건가요? 미자는 멸시 어린 눈으로 상대방을 노려보며 이렇게 물었으나 상대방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다. 미자는 경련이라도 일으킨 듯이 획 몸을 돌리더니 의자를 타고 앉아 팔을 휘둘렀다. 이렇게 내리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때려 눕혔어요. 또 무엇을 더 원하십니까? 감사합니다. 그럼 수고스러우시겠지만 한 가지만 더 설명해 주십시오. 무엇 때문에 울타리 밑으로 뛰어내렸지요? 어떤 목적으로 무엇을 생각하고 뛰어내렸느냔 말입니다. 이런 제기랄. 그저 내가 때려 눕힌 늙은이에게로 뛰어내려갔던 것뿐입니다. 무엇 때문이었는지는 나도 모르겠어요. 그렇게 흥분해 있었는데도 달아나고 있는 도중이었는데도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흥분해서 달아나는 도중인데도 나는 다시 뛰어내렸지요. 그럼 그 노인을 구하려는 생각에서였습니까? 구한다고요? 네, 어쩌면 구하려는 생각에서였는지도 모르지요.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기억이 나질 않는다. 그럼 당신이 한 일을 하나도 기억 못하겠단 말입니까? 천만에요. 난 죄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세세한 점에 이르기까지 죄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실은 그의 상처가 어떤가를 보려고 뛰어내렸던 거예요. 그리고 내 손수건으로 피를 닦아 주었지요. 당신의 손수건은 우리도 보았습니다. 그럼 당신은 쓰러진 사람의 의식을 회복시키고 싶었던 것이군요. 그랬었는지 어찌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나는 다만 살아있는지 어떤지를 확인하고 싶었을 따름이지요. 아하, 확인을 하고 싶었다고요. 좋습니다. 그 다음은 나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죽은 줄만 알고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그는 살아났다지요. 좋습니다. 하고 검사는 일단 말을 맺었다. 감사합니다. 내가 묻고 싶은 건 그것뿐입니다. 그럼 다음을 계속해 주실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